안녕하세요, 티타늄보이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threezero robodou 장갑기병 보톰즈 스코프독입니다. 벌써 예전에 받은 샘플이지만 많은 신작들에 밀려 이제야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늦게 시작한 만큼 다른 제품들과 비교도 정리해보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가격은 149.99달러이고요. 국내 예약 가격은 21만 9천원입니다. 이전에 발매한 레비들리독보다 10달러 오른 가격입니다. threezero 특유의 벨크로 방식으로 앞으로 열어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제품을 꺼내보겠습니다. 흑백 매뉴얼과 프로모션 샘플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샘플이라 발매될 본 제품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매우 단촐합니다. 메인 피규어와 파일럿 키리코 피규어, heavy machine gun, 탄창, 안테나, arm punch 옵션, 그리고 추가 손 parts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시 베이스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자, 그럼 본체를 꺼내보겠습니다. 역시 꺼낼 때 적당히 묵직한 느낌이 좋습니다. 먼저 안테나를 꺼냅니다. 재질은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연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크기도 얇고 파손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재질을 선택한 것 같네요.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대략 255g이고요. 크기는 약 146mm입니다. 다른 robodou 제품에 비해 작은 편입니다만 손에 딱 들어오는 묵직한 느낌과 만질 때 느껴지는 플라스틱 질감이 훌륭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분 좋은 만듦새였습니다. 자, 여기서 눈치챈 분들이 있을 텐데 크기가 예전에 발매되었던 레비들리독에 비해 훨씬 작아지고 무게도 줄었습니다. 그 이유는 공식 설정 자체가 차이가 납니다. Mid class AT인 스코프독이 3.804m, heavy class AT인 레비들리독이 4.137m입니다. 제품은 각각 약 146mm, 159mm로 제작되었습니다. Non-scale 제품이지만 3제로의 같은 제품군이라서 스케일을 맞춘 것으로 추정됩니다. 굳이 스케일을 따지면 26분의 1, 27분의 1 정도 스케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스코프독의 디테일을 보겠습니다. 역시 웨더링이 정말 끝판왕입니다. 대충 봐도 훌륭한데 자세히 보면 더 대단합니다. 레비들리독도 굉장히 훌륭한 디테일을 보여주었는데 스코프독은 녹슨 느낌의 웨더링 디테일과 전투적인 카키색과 어울려 더욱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런 밀리터리 디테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보고만 있어도 흐뭇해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주요 관절은 역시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레비들리독과 마찬가지로 어깨 외장 또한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주물 표현이 예술이었습니다. 파일럿이 탑승하는 곳의 내부 디테일도 놓치면 안됩니다. 외장의 매트한 느낌과 상반되게 메탈릭한 도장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조종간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손잡이도 따로 가동이 됩니다. 케이블도 연질 플라스틱으로 재현해 놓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대단한 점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 디테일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시트 쪽 몰딩도 레비들리독과의 차이점을 보여주며 원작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줬고 헤드의 천정 부분도 디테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조형으로 대충 때울 수도 있는데 레비들리독과 차이점을 분명히 해줬고요. 보이지 않는 부분도 굳이 디테일을 표현하며 꼼꼼함의 끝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비들리독에서는 콕핏을 열 때 불안했던 지지대 부분이 약간 더 두꺼워지고 내구성이 좋아졌습니다. 열 때마다 불안했던 부분인데 어느 정도 해소된 것 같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럼 이제 키리코를 태워보겠습니다. 태우기 전에 키리코 피규어를 살펴보면 작지만 꼼꼼한 도색 디테일이 인상적입니다. 다 좋은데 이번에도 역시 가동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젠 좀 하이메탈처럼 가동되는 피규어를 넣어주면 금상첨화일 것 같은데 말이죠. 조종간을 이렇게 치워주고 키리코 피규어를 태워줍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손잡이를 끼우기가 쉽지 않은데 어차피 연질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팔과 손을 벌려서 끼워주면 됩니다. 키리코가 탔을 때 아기자기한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가동성을 보겠습니다. 우선 터렛 스코프는 돌아가는 것은 물론 좌우로 충분히 가동이 되고요. 바이저를 열어서 키리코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드는 역시 360도 잘 돌아가는데 이쯤에서 탈착이 가능한 구간이 있습니다. 다시 고정할 때는 역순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럿의 발 쪽에도 이렇게 열리는 해치가 존재합니다. 여기도 내부를 들여다볼 수도 있기 때문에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위치가 잘못 만지면 부러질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만질 때 주의를 요합니다. 이 제품은 다부진 디자인에 비해 가동성이 매우 좋습니다. 팔 돌리기, arm base도 360도 잘 돌아가고요. 팔꿈치도 완벽하게 접힙니다. 손목 가동과 arm punch gimmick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깨도 이렇게 상하 좌우 움직입니다. 추가적으로 어깨는 이렇게 독립적인 크랭크가 존재해서 이중으로 가동이 되는 기믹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빼서 올려줄 수도 있고 내려간 어깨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허리 가동은 돌아가는 것 외에 숙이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스커트는 들어올리는 것은 물론 빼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리 부분은 벌리기, 앞으로 들기, 뒤로 빼기도 충분히 가동이 되고요. 관절 강도는 꽤 강한 편입니다. 허벅지는 돌아갑니다만 가동폭이 큰 편은 아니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다이캐스트로 만들어진 이 부분을 당기면 이렇게 연장이 되는 기믹이 존재합니다. 단독 가동은 아니고 좌우가 연결되어 동시에 가동됩니다. 덕분에 더 디테일한 가동이 가능해집니다. 무릎은 가동폭이 살짝 아쉬운 편입니다. 종아리 쪽 커버를 열어 꺾어주면 약 90도까지는 가능했습니다. 발목 가동은 약간 돌아가고 앞뒤 좌우 꺾여지는데 무난한 편이었고 다부진 조형에 비해 접지력은 괜찮았습니다. 턴픽은 양쪽 모두 빠지는 기믹이 들어가 있고요. 그런데 샘플이라 그런 건지 강도가 썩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원작에서 보톰즈의 특이점은 롤러 대시가 가능한데요. 발의 앞꿈치를 꺾으면 자동으로 롤러가 돌출되는 재밌는 기믹이 있습니다. 그러나 롤러가 돌아가지 않는 건 많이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몇몇 옵션 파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rm punch에 사용되는 탄피와 이펙트입니다. 도색의 디테일이 매우 훌륭했고요. 이펙트는 클리어 연질이고 장착이 용이했습니다. 롤러 대시를 하면서 arm punch를 날리는 장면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heavy machine gun입니다. Weathering을 포함한 메탈릭한 도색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총구가 분리가 되지만 하이메탈처럼 short barrel로 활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탄창은 3개가 동봉됩니다. 한 개는 이렇게 heavy machine gun에 장착하고 나머지 2개는 사이드 스커트에 붙은 parts를 제거하고 장착할 수 있습니다. 손 parts는 기본 주먹을 제외한 편손, 무기를 잡을 수 있는 손 등이 포함됩니다. 다음은 스탠드바이 모드를 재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리 전체를 뒤로 90도 꺾어주고요. 무릎을 꺾어주면 되는데 그대로 꺾으면 무릎에 간섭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선 무릎은 뒤로 접어준 후 역으로 다시 꺾어주면 됩니다. 다음은 발목 뒤 스커트를 열고 발목을 최대한 연장시켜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최대한 붙여주고 본체와 발바닥을 수평으로 맞춰줍니다. 반대 부분도 똑같이 만들어주면 끝! 여기에서 심심하다 싶으면 cockpit까지 열어줍니다. 이제 완벽한 스탠드바이 모드가 완성됩니다. threezero robodou 보톰즈 스코프독의 총평입니다. 이 threezero 스코프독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 역시 weathering과 decal의 디테일이었습니다. Weathering을 너무 과하게 표현하면 지저분해 보이기만 할 텐데 적당하게 선을 지키면서 디테일을 살린 건 정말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크기는 좀 작은 느낌이 있지만 기분 좋은 무게감에 갖고 놀기엔 최적으로 느껴졌고요. Die-cast 때문인지 무게에 의한 소체 밸런스가 매우 좋았습니다. 어떤 posing을 잡아도 무게 중심이 무너지지 않아서 굳이 스탠드가 없어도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뭔가 아쉬운 건 슬롯은 있는데 백팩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스코프독 기본형으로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10 저렴했던 레비들리 독에서도 있던 parts를 제외한 건 추가 무기를 포함해 별도 판매하려는 상술은 아닌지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어쨌거나 threezero 보톰즈 시리즈는 점점 끝판왕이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은 물론이거니와 완성도 면에서도 흠잡을 곳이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threezero 보톰즈 스코프독을 정리해봤고요. 티타늄보이였습니다.